안녕하세요. 동국대학교 연극학부 재학 중인 서부공감 위피스쿨 십사 기 멘토 이명주입니다. 오늘 연극에 대해서 배웠는데요. 연극을 하는 과정에 대해서 아이들이 어떤 역할이 있는지, 어떤 과정으로 공연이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배웠는데, 일단 첫 번째 단계로 대본 리딩을 함께 해보았습니다. 아이들이 일단 자신을 드러내고 표현하는 것을 좀 어려워하는 편인데요. 그래서 대본 리딩을 함으로써 다른 상대방인 캐릭터를 나타내고 표현하는 걸 생각하고 그걸 아, 다른 친구들 앞에서 연기를 하는 게 어렵지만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게 하는데 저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캐릭터를 연기할 때 그 캐릭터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, 왜 이 말을 하는지 알고 있어야 하는데 아이들에게 그것을 생각하게 함으로써 아이들이 다양한 캐릭터를 연구하고 자신만의 캐릭터로 나타낼 수 있도록 연습하는 과정을 해보았습니다. 저는 아이들이 되게 수줍음이 많아서 표현을 잘 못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캐릭터가 나타내는 감정을 잘 살려서 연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는 좀 어색해 했었는데 뒤로 갈수록 친구들도 자신감을 가지고 하니까 다른 친구들도 용기 내서 대사를 뱉고 행동도 같이 따라해보고 그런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, 저는 아이들이 이 위피스쿨에 좀 많이 참여를 해주었으면 좋겠어요. 선생님들의 전공 능력을 살려서 아이들에게 되게 재밌는 수업을 해주려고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수업 계획도 짜서 준비를 하거든요. 그래서 아이들에게 새로운 경험과 더 새로운 도전을 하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